안녕하십니까. 정기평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미지급된 임금과 퇴직금 청구 소장 작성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 메인 화면 위쪽에 민사를 여시고 빨간 글씨로 된 민원인 민사소송 사건 작성 도우미를 여신 다음 빨간 글씨로 된 유튜브 촬영 사건을 여시면 가운데 미지급 임금, 퇴직금 청구 소송과 관련된 확대된 법률 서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소가는 금전지급 청구서에서 청구금액을 기재하시고 1천만원 미만 10억 이상 각 계산된 인지액에 해당하는 인지를 첨부하시되 전자소송인 경우에는 위 계산된 인지액의 10분의 9에 해당하는 인지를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송달료는 소액 사건인 경우는 10회분, 단독 합의 사건인 경우는 15회분에 해당하는 송달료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신한에 들어가셔서 공각은 법원 소송된 인지대 송달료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관할은 소액사건과 각 합의사건까지 3천만원, 2억 원을 초과하지 않는 민사사건, 2억 원을 초과하는 각 민사사건, 그리고 토지관할로서는 피고의 주소지, 법인의 주된 사무소, 영업소 소재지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장의 제출 방법은 인터넷 법원을 이용하는 방법과 법원 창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먼저 대한민국 전자소송에 들어가셔서 민사서류 소장을 여시면 당사자 작성, 사건명을 선택하시되 임금 또는 퇴직금이 없는 경우에는 기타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소가, 청구금액에 해당하는 소가, 다음에 상대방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법원 선택하시고 당사자를 입력하신 다음에 아래에 설명하시는 청구 취지와 청구 원인을 기재하신 다음 인지대와 송달료는 이 전자소송인 경우에는 다음 창에 들어가셔서 청구 취지와 청구 원인을 기재한 다음에 계산된 인지액과 송달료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법원 창구를 이용한 경우에는 소장을 다 작성하신 다음에 각급 법원에 민원실을 방문하여 제출하시거나 우편으로 소장을 제출하셔도 되겠습니다. 미지급 임금으로서 근로자가 원고가 되겠고 피고는 회사의 대표, 사용자가 되겠습니다. 청구 취지는 피고는 원고에게 금 얼마 및 언제부터 소장부 송달까지는 5%, 그 다음 완제일까지는 소송 촉진에 관한 특례법에 의해서 12% 각 비율에 한 금원을 지급하라는 성이 되겠습니다. 청구 원인은 미지급 임금, 피고의 근로자로서 일정 기간 근무한 사실을 기재하셔야 되고, 퇴직금 청구의 경우는 근로자로서 일정 기간 근무할 사실, 입증 방법 근로계약서, 취업규칙, 단체협약, 급여명세서 등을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피고 입장에서의 항변은 포기항변, 근속 연수 단절의 항변, 원고 중간퇴직이 비진의 의사표시나 통정행위 표시거나 전적이 모 회사의 경영방침에 의해 일반적 결정에 의한 형식적 의심을 이유로는 근로관계 계속되었다는 재항변, 동의서, 의결서 등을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액인 경우에는 3천만 원 이하까지 미지급 내역, 근로자 또는 사용자를 기재하시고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단독 합의사건인 경우에는 미지급 임금, 퇴직금의 사건명을 기재하시고 청구 취지와 청구 원인에는 근로관계의 존속기간이라든지 원고의 임금 수령 내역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지급 임금, 퇴직금 청구 소송과 관련된 소장 작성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이 설명과 관련하여 의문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오른쪽 위 솔로몬 홈페이지 무료법률 상담 코너나 전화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